자, 자, 카메라 됐나?
자 준우야 증조 할머니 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 한번 하자.
카메라 연속 사- 연속으로 몇 장, 몇 칸 찍어라.
준우 증조 할머니 안녕하세요 하자.
옳지.
아이고
어우 잘하네.
찍고,
안녕하세요.
잘하네.
어.
자, 찍었나?
한 번 더.
자 이제 준우 준우식으로 인사했고 이제는 절하자.
자, 다시, 다시.
자 절 안녕하세요.
아, 지- 지식을, 자.
자 아빠 아까 아빠 봤죠? 준우 안녕하세요.
저는 인사.
응.
인사 안녕하세요.
준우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.
안녕하세요 인사.
응. 준우야 준우 아빠 보세요.
아우 잘하네.
준우야 아빠 보세요. 준우 준우 아빠 보세요. 준우 준우
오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
오.
어우 잘하네.
아이고 잘하네. 아우 잘했네.
아우 잘하네.
한 번 더 하자.
자, 한 번 더.
준우 인사 한 번 더 하자. 절 한
책 한 번 더.
한 번만 더 하자.
번 더 하자.
응.
옳지. 아이고 잘하네.
안녕하세요. 아이고 잘하네. 아우 마마.
어 마마는 아니고 두 번 했는데 준우야 아빠 준우 보세요.
한 번 더 안 해도 되나? 한 번 더 해봐라. 자.
아빠 아빠 따라 보세요.
어우 잘하네.
우와.
아, 박수. 박수.
음.
됐나? 카메라 다 담았나?
인사 많이 드리자. 어우 수박.
카메라 다 담았나? 됐어. 오케이, 됐다.
음.